분들께서 입장해주고 계신데, 자, 그럼 단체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빅크러쉬 매력 뿜뿜 포즈. 하나, 둘, 셋, 찰칵!
우리가 바로 대세 아이돌이다 포즈. 하나, 둘, 셋, 찰칵.
나의 하트를 받아라 포즈. 하나, 둘, 셋, 찰칵!
네, 자 이제 해시태그의 출연 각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서. 데뷔 후 삼 년째 떠오르는 대세 아이돌인 저희 해시태그는 이제는 완전한 대세 아이돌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청순과 발랄, 빅크러쉬의 매력을 마음껏 발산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키워주세요. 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 러브팩토리 소속 해시태그 일 등!
네, 해시태그 여러분, 여러 어서 오세요. 네.
자,
합격. 아.